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네옷장 꼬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헤어 액세서리를 종류를 조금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요 집게핀, 요즘 집게핀 많이 하시죠? 이렇게 머리 편하게 묶을 수 있는 집게핀이랑 원터치 핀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거 똑같은 상품 6,900원에 네이버에 올라가 있거든요. 요거는 6,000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되게 약간 이렇게 시원해서 예쁘지 않아요? 틀어 올렸을 때 그냥 질끈 묶은 느낌보다 이렇게 핀 하나 딱 찔러주면 느낌이 달라서 저는 좋더라고요. 요게 이제 블루의 느낌. 블루. 어때요 여러분? 블루는 좀 더 시원해 보인다. 그쵸? 이렇게 연출해줘도 되게 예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말고 반묶음으로 연출해주셔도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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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브라운 컬러. 이렇게. 근데 저는 이렇게 찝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마블, 약간 대리석 마블 같은 느낌이라서 조금 이렇게 화이트 컬러 의상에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이게 컬러가 블랙이랑 그레이빛 나는 그런 컬러잖아요. 그래서 튀지 않는데 약간 포인트가 된달까? 그래서 약간 은은한 느낌이 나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브라운 컬러. 느낌이 다르죠? 요거는 조금 더 따뜻한 느낌도 나고 뭐랄까 더 조금 꾸민 듯한 느낌이 난다고 할까요? 쪼그라들면서 떨어지는 거라 조금 생각보다 꾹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꾹 이렇게. 핀 자체가 이렇게 가운데 핀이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모아져야지 떨어지는 거라 원터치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 보고 이렇게 뚝 눌러주셔야 돼요. 요거 무료 배송, 예. 요거는 6,000원에, 요거는 7,000원에 보내드리니까요. 내가 조금 헤어 액세서리에 요즘 관심이 있었다, 아니면 요즘 집게핀 그렇게 많이들 하는데 무슨 느낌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오늘 꼬네옷장에서 구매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컬러 다 뭔가 쨍한 느낌이 아니라 뭐랄까요, 조금 은은하다고 할까요? 자연스럽게 헤어랑 잘 매치가 돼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꼬네옷장 꼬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